반갑습니다. 아파트 실거래 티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양장항 아테라 분양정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며칠 됐는데 제가 검단신도시 예, 아테라 자이 기다리다가 이 정보가 있어서 이 정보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인트 옵션 좀 하고요. 자, 먼저 고양시에 계신 분들도 관심 있는 분들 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 청약홈 캘린더를 보니까 오일자 오늘 지금 고양장항 아테라가 팔월 오일날 이제 특별공급 시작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 이날 같이 검단신도시 아테라 자이도 하는 것으로 여기 나오죠. 검단 아테라 자이. 그래서 이거 영상 만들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안 올라왔더라고요, 여기에. 그래서, 어, 이 장항, 어, 고양 장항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치를 보면요. 어, 고양장항 아테라 위치가 이곳에 있습니다. 어, 한강 있고 위에 장항 아이씨, 한류월드 아이씨가 있고, 지난번에 제가 여기 그 카이 유보라 했었죠. 여기 굉장히 좋다, 위치가 좋다 해서 저도 넣었었는데, 어, 광탈이 됐고, 어, 고양장항 아테라 바로 밑에 있습니다. 위치는 밑에 있고요. 어, 역도 가까이 있고 마두역이 여기 있고, 음, 걸어갈 수는 없지만 버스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치적으로는 이제 그 일산 신도시의 새로운 택지지구에 들어가는 거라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요약을 보면 어, 전매 제한이 삼 년이 있고 거주 의무 기간이 오 년이 있어요. 거주 의무 기간이 오 년이나 되는 것이 조금, 어, 길게, 길다 이렇게 좀 느껴지는 거고, 분양가 상한제여서 음, 좀 가격이 좀 조금 저렴하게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매 제한도 삼 년이 걸려 있습니다. 자, 이 팔월 오일 날, 다음 달 팔월 오일 특별공급 시작으로 팔월 육일 일 순위 하는 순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분양가 잘 안 나오죠. 이십일 층 이상 보면은 그 작은데 육억 칠천, 어, 이십일 층 이상 고층에서 여기도 육억 칠천삼백, 이십일 층 육억 육천육백, 팔십사 씨 타입. 자, 그래서 호갱노노에서 직접 보니까요, 여기, 여기 요약을 해놨습니다. 호갱노노에서 팔십사 에이 타입 육억 칠천육백이십구만 원, 팔십사 비 타입이 백육십오 세대 육억 칠천삼백오십오만 원, 팔십사 씨 타입 칠십오 세대 육천육백육십구만 원. 어, 팔십사 에이 타입이 오백이십 세대로 가장 많죠. 전체 세대는 칠백육십 세대고, 어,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오월로 입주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치가 여기, 여기죠. 여기 위치. 위치가 여기고, 지난번에 어, 고양장항 카이 유보라, 여기는 제가 이제 낮 작은 평수가 아마 삼십칠 평이었나요? 삼십구 평이었나요? 여기가 어, 저렴하게 나왔다 이렇게 해서 어, 했는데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고 저는 이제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가격이 과연 육억, 육 점 칠억이 괜찮은 가격이냐, 이거를 판단해 봐야 되는데, 여기 제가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놨습니다. 청구단, 청구 오 단지 아파트가 지금 삼십이 평이 육 점 육억으로 나왔어요. 마두역의 초역세권이죠. 자, 그래서, 어, 이것과 비교를 해봐야 되고, 또 기존에, 어, 지금 여기가 분양하는데 기존에 분양했던 아파트가 단지가 또 있죠. 고양장항 제일풍경채, 어, 칠억 이천 정도의, 어, 분양, 칠억 이천에서 칠억 삼천 정도에 분양했는데 경쟁률이 팔 대 일, 평균 경쟁률이 팔 대 일이었고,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어, 가장 세대수가 많으니, 많은데 삼십이 점 이 대 일, 그러니까 여기가 경쟁률이 가장 높고 당첨 가점도 높았죠. 그래서 위치적으로 보면 뭐 여기나 여기나 비슷한데, 오히려 저는 지금 장항 아테라 자이가 더, 어, 위치적으로 더 좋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거의 뭐 비슷해요, 위치적으로는. 어, 초등학교가 여기 보이네요. 그래서 이것에 비하면 지금 아까 육억 칠천이니까 그 분양가가 더 낮죠. 분양가가 더 낮기 때문에 경쟁률은 이거보다 그러면 더 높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청구, 청구, 그 호수마을 오 단지, 청구 오 단지 보면 여기 초역세권인데, 여기가 지금 거래된 게 가장 마지막 거래된 게 육억 육천이에요. 육억 육천. 그리고 거-, 그 가격이 좀 일산은 구축은 좀 오르고 있지 못한 상황인데, 어, 여기랑 이제 비교를 해보는 거죠. 초고, 초역세 구축, 구축인데 삼십일 년 차예요. 굉장히 오래됐죠. 어, 구십사 년 입주했으니까. 그리고 세대수는 거의 비슷합니다. 육백육십팔 세대. 음, 그래서 초역세 구축을 살 것이냐, 아니면 비역세 신축을 살 것이냐. 역세권은 아니고 이렇게 버스를 타고 이렇게 나가야 되겠죠. 그 아니면 킨텍스를 가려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고, 어, GTX-A 킨텍스역이 위쪽에 있죠. 아, 그래서, 어, 요즘은 얼죽신이라는 용어가 있다고 해요. 얼어 죽어도, 어, 신축, 신축을 선호하는 현상. 어, 젊으신 분들, 엠지세대 분들이 신축을 선호한다. 그래서 이런 용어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어, 저도, 저도 신축을 더 선호할 것 같아요. 삼십일 년 차 구축보다 만약에 여기가 재개발이 된다, 그러니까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된다는 가정이 있다면 모르겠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쉽진 않아 보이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 신축이, 신축이 훨씬 더, 어, 좋아 보입니다. 이 초역세라 하더라도, 어, 신축에 살 것 같아요.
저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는 경쟁률이 꽤 나올 듯 싶습니다. 어, 특별 공급이나 일 순위 경쟁 나오면 제가 영상으로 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예전에 이제 했던 다른, 어, 아파트죠. 그 바로 앞에 있던 유보라, 어, 굉장히 좋아 보였었는데 아쉽게 저는 탈락이 돼서, 예, 그래서 제가 특공 경쟁률이나 뭐 일, 일 순위 경쟁률 이거 다 말씀드렸었죠. 특공 경쟁률도 높게 나왔고, 어, 그리고 이제 일산 같은 경우는 좀 악재가 있긴 하죠. 고양 케이벨처가 무산돼 가지고, 어, 뭐 공공으로 다시 재추진하겠다고 하는데, 어, 제가 볼 때는 뭐 좀 공공으로 하겠다는 거는 달래기 위한 게 아닌가, 좀 쉽지 않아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어, 쉽지 않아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들고, 어, 고, 고양 장항 카이브 유보라, 어, 특공은 칠 대 일이었고, 여기 뭐 아마 여기 했을 겁니다. 여기 제가 넣었던 게 아마 팔십사 타입이었나요? 어, 하여튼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음. 자, 오늘은 카이브 유보라가 아닌 어차피 여기였으니까요. 어, 이것으로 하고, 지금 검단 자이 안단테도 나오면 바로 하려고 하는데 아직 안 나오네요. 청약홈에 오늘 나온다고 했는데 그거 기다려봤다가 검단 자이 안단테도 나오면 이렇게 영상 찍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저 같으면 하여튼 청약은 넣어볼 것 같아요. 근데 일 주택자, 어, 어, 아까 이, 이런 점을 잘 봐야 되겠죠. 가장 중요한 게 오 년 실거주 의무기간이 있다는 겁니다. 실거주 의무기간 오 년 있고 전매 제한 삼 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서 그나마 저렴한 부분이다. 그러니까 오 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사실 마음 있으신 분들은, 음, 청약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당첨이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어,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청약 정보, 어, 이렇게 했고요. 제가 서부권 관련된 교통망 정보, 어, 청약 정보, 여러 가지 정보 하고 있으니까요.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